네, 김영한입니다. 오늘도 같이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조금 어둡죠? 네, 얼굴이 잘 안 보여야 더 은혜가 됩니다. 그리고 뒷배경을 왜 날리냐? 네, 제 얼굴에 조금 더 집중하시라고 뒤에 뭐가 있나 이렇게 보다 보면 또 집중을 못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뒤에 화면 처리를 해서 합니다. 자, 목회자 은퇴 나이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몇 살 정도 됐을 때 은퇴를 하면 좋을까요? 네, 조금 더 빨리 은퇴를 하면 좋을 수도 있다. 왜냐하면 좀 젊은 분이 와서 목회를 하면 아무래도 조금 더 이렇게 힘있게 하고 또 뭔가 쇄신하고 에너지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어, 젊은 사람이 담임을 하면 좋다. 네, 이렇게. 그런데 음, 지금 이제 합동교단, 제가 속한 교단에서는 만 칠십 세 정도의 은퇴를 하는데요. 이제 앞으로는 칠십오 세로 늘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계속 총회에서 나이를 조금 더 늘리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매번 부결되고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나이를 늘려야 된다라는 거는 이제 개척 미자립교회 작은 교회에 장로님이 세워지는데 장로님 나이가 이제 제한이 있으면 어, 조직교회였다가 미조직교회로 빠지게 되니까 시골이나 이런 작은 소도시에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조직교회로서 조금 더 유지되도록, 혹은 목회자가 잘 오지 않으니까 이제 목회자의 나이를 조금 더 늘려서 이렇게 심호할 수 있도록 그런 시도를 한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또 반대 의견은 너무 이렇게 나이 든 사람이 끝까지 목회하고 장로하고 하는 거, 어, 덕이 되지 않는다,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타 교단은 칠십오 세 이상으로 그렇게 나이를 지금 늘리고 있어요. 그래서 백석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 제사십사 회 정기총회에서 목사의 정년을 칠십오 세로 연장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 합동교단에서 또 백석으로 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순복음 같은 경우는 조용기 목사님 은퇴할 때 한 칠십오 세로 했다가 교회에서 합의하에 칠십오 세 이상도 가능하다 해서 조용기 목사님 조금 더 오랫동안 설교하시고, 예, 목회를 하셨죠. 예, 조기 은퇴한 목사님들도 있는데 은퇴 후에 사역을 만들어서 교회 내에 잔류하고 또 교회에 간접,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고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음, 목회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섬기는 사람의 나이는 어느 정도 되면 좋은가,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민수기 팔 장 내용을 우리가 같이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장 우선, 어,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을 보고 이 민수기의 팔 장에 어떤 내용들이 조금 있는지를 살펴보고, 아, 앞서 이야기한 그 목회자의 나이에 대해서도, 섬김의 나이에 대해서도 조금 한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등불을 켤 때에는 일곱 등잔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게 할지니라 하심에 아론이 그리하여 등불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도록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과 같았더라. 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 안에 등잔을 켜는 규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성막에 여러 가지 이 기구들이 있고 또, 어, 섬겨야 할 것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어떻게 섬기는가라고 했을 때 먼저 오늘 등잔대 그리고 등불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이 등불, 등잔들을 어떻게 섬겨야 될까? 어, 사실 이렇게 사무엘을 보면 아주 사무엘이 어렸을 때 이 성전에 바쳐지게 되죠. 그리고 그 성막에서 뭘 했죠? 바로 이러한 등잔대, 등불이 꺼지지 않게 계속해서 그것을 섬겼다라는 거예요. 엘리 제사장은 나이가 많았고 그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은 타락한 모습을 보였죠. 그런데 어린 사무엘은 어렸을 때부터 성막에서 자면서 바로 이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의 특징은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또 말씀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찬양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계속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정영민 선교사님이 우리 청년들하고 같이 선교지에 가서 계속해서 저녁 때 예배를 드리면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이런 시간을 가졌다고 했습니다. 너무나 좋은 선교 비전 트립이었죠. 뭐 왜 그렇습니까? 계속 하나님의 임재가 꺼지지 않는 것, 이게 되게 중요한 것이니까 그것을 살리는 것이 사실은 사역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일 절에서 사 절 이후에 오 절에서 십삼 절엔 레위인들의 정결 예식이 나옵니다. 레위인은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냐면 레위인 너네도 정결해야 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셔요. 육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그러니까 그냥 알아서 정결해 이렇게 말씀한 게 아니라 레위인을 데려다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 사역을 하는 사람들도 그냥 알아서 예배 사역하세요, 알아서 섬기세요, 이것도 좋지만 그들을 케어하면서 그들을 섬기면서 하나님 앞에 함께 정결하도록 노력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는데 칠 절에 보면 너는 이같이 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 곧 속죄의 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물을 뿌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을 삭도로 밀게 하고, 이렇게 다 전신을 삭도 칼로 이렇게 밀게 하고 그 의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하게 하고 옷도 빨고 삭도로 깔끔하게 피부를 이렇게 만들고 물을 또 뿌리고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팔 절에 또 그들에게 수송아지 한 마리를 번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그 소제물로 가져오게 하고 그 외에 너는 또 수송아지 한 마리를 속죄물로 가져오고. 그러니까 레위인도 종교인이지만 하나님께 헌물을 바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고 봉헌을 하지만 종교인도 목회자도 선교사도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죠. 또 구 절에 보면 레위인을 회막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십 절에 레위인을 여호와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안수하게 한 후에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이는 그들에게 여호와께 봉사하게 하기 위함이라. 자, 봉사하게 할 때 하나님이 그냥 너 와서 봉사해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그 봉사하는데도 어떠한 헌신과 어떠한 요구사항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물을 뿌려요. 네, 거기다가 또 머리털을 이렇게 밀어요. 네, 그래서 깨끗하게 해요. 그리고 또 속죄, 제사와 번제를 드리게 해요. 자, 레위인이 뭘 담당하는 사람이에요? 속죄제, 뭐 번제 이런 걸 담당하는 사람인데 하나님은 어, 레위인을 위해 드린 제사, 그것을 통해서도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고 그들도 또한 예배 사역에 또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에 함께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 속했다라는 것은 그냥 하나님께 속했으니까 나는 헌신 안 해도 돼, 정결케 하지 않아도 돼, 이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드려진 자가 더 정결하게 힘을 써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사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엔 레위인들의 헌신에 대해서 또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구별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이렇게 구별해서 헌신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어, 앞서 서론에서 이야기했던 이제 레위인의 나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 나이가 이십오 세에서 오십 세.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십오 세에서 오십, 오십 세는 가장 어떤 면에서 건강할 때, 그렇죠? 그때 하나님을 섬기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 오십 세 정도면 이제 나이가 사실은 좀 어느 정도 있는 나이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요즘 나이 칠십 세에 곱하기 영 점 칠을 하면 옛날 나이가 나온다 그래요. 그래서 칠십 세에 영 점 칠을 하면 칠칠에 사십구. 그러니까 약 칠십 세 정도가 예, 육체적인 나이로 가장 건강해서 신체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데 어렵지 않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요즘은 뭐 칠십 세라 할지라도 굉장히 젊은, 젊게 보이는 분이 있기 때문에 그 나이에도 얼마든지 섬길 수 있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육체적으로 충분히 건강한 나이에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레위인에 대해서 어떻게 어떻게 섬겨야 한다, 너네들도 헌신해야 된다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도, 어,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정결하게 하고 더 젊었을 때 하나님을 더욱더 섬기면 좋겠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서 정결케 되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자가 되도록 같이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